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앗! 루리다! 와, 루리 하늘소입니다. 아하, 안타깝습니다. 오늘 루리 하늘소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진짜 우리나라 하늘소의 아름다운 하늘소, 서열 뭐 진짜 오 위 안에 무조건 드는 하늘소입니다. 사이즈하며 느낌하며 최고입니다. 아하, 그런데 하늘소는 원래 수명이 짧습니다. 그래서 보관 도중에 돌아가셨습니다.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야, 진짜 보면 볼수록 와, 아름답습니다. 보십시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하늘소입니다. 루리하늘소. 이름도 진짜 멋지다. 루리하늘소. 와, 암컷입니다. 암컷. 이야, 멋지죠? 자, 수컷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멋지다. 약간 큰 수컷 루리 하늘소입니다. 자, 보십시오. 너무나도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하늘소입니다. 하, 진짜 색감 끝내준다. 어떻게 이런 색깔을 띠고 태어나지? 야, 요것은 약간 소형, 소형입니다. 아, 보십시오. 이야, 진짜 이런 색감을 띠고 태어난다는 것이 진짜. 그리고 사실은 이게 상당히 귀한 하늘소입니다. 예전에 이 하늘소를 잡으려고 진짜 별짓을 다 했는데 못 찾았습니다. 그런데 한번 그 서식지나 환경이 딱 밝혀지니까 요즘은 그래도 좀 채집이 되는 편입니다. 보십시오. 지금도 추억에 예전에 그 이승모 도감에서 하늘소, 루리 하늘소를 보고, 아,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설마 우리나라 이런 게 있어? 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찾으려고 일본의 채집, 뭐 벌채목이다 뭐다 이런 데 때문에 엄청 돌아다녔었습니다. 엄청 지리산이다 뭐 막 그랬는데 끝내는 발견을 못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계곡에 있는, 계곡에 있는 죽은 나무, 서서 죽은 나무 이런 데 날라올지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사실 계곡 속으로는 잘 안 들어가죠. 나비 외로, 나비 암컷 잡기 위해서 들어가지 계곡에 있는데 누가 갑니까? 알고 보니까 거기서 왔었군요. 와, 정말 참 생태를 알면 하늘소가 보입니다. 하늘소 한 마리 보면 그 다음부터는 또 계속 보이는 것입니다. 처음이 중요하죠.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은 지금 루리 하늘소의 자태를 감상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나라 하늘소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직접 살아서 더듬이를 움직이는 이 아름다운 하늘소를 한번 손에 올려보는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곤충, 채집, 수집, 삼매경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루리하늘소 표본이지만 죽었지만 그래도 귀한 루리하늘소 동영상이었습니다. 만천입니다. 하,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거. 와, 진짜 멋집니다.